시작. 구부려보세요. 하나, 다시 둘, 다시 셋, 넷, 다섯. 다시 시작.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자, 135. 네. 135도. 처음 오셨을 때 110도 했어요. 110도. 자, 펴보세요. 피는 거는, 자, 근데 지금 상태는 거의 0도예요. 지금은. 예? 지금은 이게 피는 각도를 단차가 있기 때문에 이게 완벽하게 체크하기 어렵습니다. 3, 4도선은 3, 4도선은 각도 체크 구별이 어려워요. 가장 이제 이상적인 거는 손이 이렇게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걸로 그냥 저희는 말씀드리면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이 정도면 거의 뭐 다 펴진 거예요. 예? 근데 우리 몸이라는 게 여성분들은 특히 마이너스 5도씩이 더 세. 마이너스 5가 더 세다고 이렇게 활처럼 이렇게 딱, 딱 꺾인다고 이게 더 느낌이, 그래서 좀 차이가 느끼는 거지.
여기가 뒤집어지는 것 같아요. 네, 뒤집어.
반팔 입으면 사람들이 뭐 태가 난대요? 잘.
사람들은 모르는데 운동할 때 제가 느낌이 여기가 약간 지탱하는, 예.
그치, 뭐 지탱한다거나 그러면 이러면 딱 느낌이 그렇게 하죠. 근데 자, 우리 그 땡땡땡님은 특이사항이 있어요. 이제 신경손상에 대해서 간단하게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가 각이 커지는 과정에서 특히 125에서 이제 그 고비 120에서 이제 130이 넘어가냐, 120, 130 그 고비에서 저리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예. 특히 그래서 이게 수술하는 병원에서는 이거를 수술로 빨리 꼬시는 데가 있어. 빨리 수술해야 된다. 빨리 수술해야 된다. 그래서 수술하는 결정을 너무 빨리 짓는 분들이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분 저림 증상 있었는데 수술 안 했어요. 근데 저림 증상 좋아졌어요. 지금 하나도 안 저리시죠?
네, 이제 없어졌어요.
예? 예. 그래서 제발 수술을 빨리 결정하지 마시고 1차 도수치료를 2주 이상 쉬어봐요. 예. 도수치료를 쉬어요. 일단은 저림이 조금 온다고 쉬는 건 아니고 저림이 일주일에서 뭐 열흘 이상 지속된다. 그러면 도수치료를 한 2주 쉬고 구부렸다 폈다도 쉬어요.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해서 소개가 신경이 부으는 경우도 있으니까 좀 이렇게 재활을 좀 쉬면서 저림이 좀 완화가 되면 도수치료를 시작하긴 하지만 조금 가볍게. 네. 근데 그때도 만약 저린다 그러면 주사 치료를 한번 해보세요. 주사. 여기 신경 그 윤활 주사 같은 게 있습니다.
그것까지 했는데도, 주사까지 했는데도 안 좋다. 그러면 그때 한번 수술을 고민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일단 바로바로 수술 결정하지 마시고 한 2주 정도 도수치료 쉬어보시고, 그 다음에 쉬었는데도 완화되지가 않는다면 주사도 한두 번 맞아보시고, 예, 한두 번 맞아봤는데도 완화가 안 되시면 그때 수술을 결정하기를 꼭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분은 그래도 다행히 2주 쉬었는데 좀 저림 증상이 완화되셔서 지금 뭐 큰 수술 없이 각도 다 회복되셨습니다. 저는 혹시 저리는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선생님, 그 저리는 게요.
네.
제가 해보니까 제가 재활의학과 선생님은 2주 정도면 괜찮아질 정도다 했는데도 거의 한 달 반 이상 갔어요.
예. 네. 아, 그러니까 좀 저림이 줄어든다는 개념.
조금 줄어들지 그게 없어지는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그거 좀 수술보다 좀 기다려야 돼요.
완전하진 않지, 완전하지. 예, 예, 예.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정도는 조금 저림이 증가됐다, 감소됐다, 증가됐다, 감소됐다 합니다.
한 달 넘게 걸렸었어요, 저도. 맞아요.
예, 예, 왔다 갔다 합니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러니까 완전히 깔끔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수술을 결정하기 제일 좋은 건 한 3, 4개월까지는 지켜보는 게, 한 5개월 됐는데도 막 너무 저림이 막 세! 그러면 수술을 결정하시고, 3개월 정도는 왔다 갔다 이렇게 좀 재활도 쉬어보면서 좀 쉬었다가 좀 더 해봤다가 이렇게. 하여튼, 그렇습니다. 하여튼 지금 환자분 하나도 저리다고 지금 안 오는 분이 있어요. 수술 결정한 것 같아, 안 오는 거 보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